우리 함께 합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제가 성경 백오십삼 쪽에 있습니다. 신약 백오십삼 쪽 같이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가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돌아가리이까? 우리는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바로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 사람들은 너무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무것도 없었는데 거기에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우리 여자치면 만 명이 넘는 사람을 다 먹이셨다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아무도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먹고 배가 불렀다는 것입니다. 배부르게 먹고 또 남은 것이 열두 광주리나 남았다는 거예요. 이게 어찌된 사실입니까? 이 당황스러운 일 앞에 사람들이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와, 이런 사람이 없었다. 우리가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준 하늘에서 내린 것을 알지만 이런 사람은 이전에도 없었다. 지금도 없었다. 이분이 바로 메시아가 아니냐, 이분이 왕이 아니냐 하면서 왕으로 삼으려는 그런 군중들이 옹이함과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리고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떠나신 이후에 다시 돌아오셔서 가버나움으로 다시 돌아오신 이후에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입니다. 회당에서 또 말씀을 가르치시죠. 내가 너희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라고 말했냐? 내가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영생하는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까지는 아마 사람들이 그런데 나중에 나를 먹지 않고 나의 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은 영생하지 못한다. 그러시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는 지금 육신의 떡이 너무 좋아가지고 당신에게 지금 혹했던 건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오, 목, 목회자라면 목회라 목회자 사람들이 막 몰려들 때는 사람들이 그 귀에 거슬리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 해가지고 괜히 떠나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사람 듣기 싫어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조차도 이 말씀에 대해서 수군거렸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 말이 걸림이 됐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걸림이 됐다는 것이죠. 생명의 떡으로 소개할 때에 아, 우리도 그 생명의 떡을 먹고 싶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 내린 것처럼 우리에게 머리 주시옵소서. 내가 만나다. 그리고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왔다. 어렵다 어렵다 살았는데 나중에 피를 마셔야 되고 살을 먹으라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면 아, 이 말씀은 성찬식 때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피 죽으시고 육신을 찢으시고 또 피를 흘리셔서 바로 구원해 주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리고 구원의 잔을 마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알지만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죽으실 것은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들의 생각은 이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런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니까 우리가 이, 이 사람이 혹시나 메시아가 아닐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로마의 삽지에서 벗어나게 해주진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다가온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니 생뚱맞게도 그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말 하지고, 아, 조금 전에 내가 한 말 이해가 잘 안 되십니까 여러분? 그럼 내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도 안 해주시고 이번에 더 크게 말씀하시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영생을 받는다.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이 와? 이게 무슨 소리야? 혹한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나가게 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말씀 듣고 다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육신을 먹어야 된다 말하고 또 피를 마셔야 된다 말하니까 이 말씀이 그들의 귀에는 거슬렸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것이 너희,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 말이 너희 걸림, 이 말이 걸림이 되어서 다 떠난 것이죠. 걸림이 됐다는 말은 이것은 σκανδαλιόν이에요. σκανδαλιόν. 스캔들이 뭡니까? 사람이 가다가 엎어지고 자빠지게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스캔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σκανδαλιόν. 이것이 너희에게 걸림돌이 되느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지금 수군거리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스스로 서로 수군거리지 마라. 서로 서로 수군거리지 마라. 수군거리는 것 참으로 지난주에 쑥덕을 묻지만 서로서로 쑥덕쑥덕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좋은 일이 별로 안 생겨요. 또 우리 교회에서도 목사가 목사님 말씀을 전하고 막 어려운 말씀 전하는 것보다는 그냥 세상적인 이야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본회퍼 목사님이라든지 또 존 맥아더 목사님은 값싼 은혜 또 값싼 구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데, 우리는 진짜 우리 말씀 앞에 우리가 걸림이 돼야 되고 부딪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딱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갑니다. 제자들도 말합니다. 제자들 중 일부가 이 말은 어렵도다. 누가 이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겠느냐 말씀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말이 어렵다고? 내가 인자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너희가 어떻게 말할 건데? 이날 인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뜨기라 말해도 이해 못한다면은 인자가 나중에 하늘로 다시 올라가는 걸 보면 너희들이 그때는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은 우리가 영으로 이해하는 것이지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축복도 육신적으로 이해했다가는 우리 육신적으로만 이해가지고는 이것은 날마다 나에게 걸림돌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 말하기 좋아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네. 육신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게 여러분도 이런 소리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시험 받습니다. 아, 그렇지? 근데 그런 시험 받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자들 치고 이, 여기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다 잘 됐습니까? 육신적으로 성공했습니까? 다 지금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자고 패배자들이고 못난 놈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볼 때는 가장 위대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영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지 육신적으로 이해할 때는 이들이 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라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은 결국 영적으로 이해되는 것이죠. 가버나움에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 제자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저 같으면 이런 소리를 안 했을 거예요. 간이 콩만 해가지고 교인들이 이거 말씀 들으면 시험 든다 싶으면 피해서 갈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막 해버려요. 더 이해되든 안 되든 이것을 해야 된다. 왜? 예수님은 그러셨습니다.
수가성 여인을 만났을 때 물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도 예수님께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를 주겠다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바로 말합니다. 어? 그런 생수가 있게도 우리에게 주소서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바로 내가 그 생수다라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생명을 주는 사람이다 말했을 때 이 여인은 그것을 캐치했습니다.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예수, 이, 저 사람들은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데 그것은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는데 그것은 만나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온 것은 영원한 생명의 떡이 돼서 너희 영생을 주게 하고 하늘에 오르게 할 것이라 말했는데 이 말은 아무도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죄의 눈이, 육신의 눈이 감겼기 때문에 그렇죠. 영적인 눈이 감겨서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귀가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걸 좋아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예표된 예식을 통해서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자기 몸과 피를 말씀하시면서 성찬식을 예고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이 말씀 앞에서 부딪혀서 제자인가 아닌가, 참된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시켜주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떠났다 그랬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는 말은 그들 스스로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버리고 주님 앞에 따라왔던 사람인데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돼서 떠나버렸습니다. 그런 사람 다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붙여주시지 않은 사람, 아버지께서 오게 하신 자 아니고는 나한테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봐서 진짜 너희들 남은 것은 하나님 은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삼 일 밤 예배 나오신 분들은 여러분 정말 검증되고 검증되고 하나님 확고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하고 나서도 지금까지 함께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계셨던 우리 두 집사님이 계신데 저는 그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힘들 때도 있었거든요. 어려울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기쁠 때도 어려울 때도 늘 함께 해주셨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자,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들이 가려느냐 물었을 때 오늘 제자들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베드로의 이 멋진 대답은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고백 다음에 정말 멋진 고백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고백해 보기 원합니다. 자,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줄을 알 믿고 알았사옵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뭡니까? 그들이 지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고 그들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믿는 게 먼저였고 그들이 알게 되던, 믿으니까 알게 되고 믿으니까 그것이 이해가 되고 깨닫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게 돼야 믿는다. 예수님을 전혀 안 믿어진다는 사람들 대부분이 뭐냐면 내가 이해가 안 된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내, 내 마음 깨닫게 해줘봐라. 그런데 이 말씀이요, 우리 상황과 접합되어져 가지고 말씀이 역사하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 속에서 역사하니까 그가 믿고 알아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고백하게 되고 그리고 말씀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경계를 늦추지 않으시고 말씀을 한마디 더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어떻게 그거 알았노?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네라고 칭찬 안 하시고, 그러나 너희 중을 내가 택하지, 택하지 아니했느냐? 그러나 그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면서 또 한 번 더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이 말씀을 깨달았고 거기에 남아있는 자 중에도 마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좀 경고의 말씀을 주죠. 그럼 우리는 오늘 이 영생의 말씀을 어떻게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이 말씀은요, 영생의 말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영생의 말씀에 대해서 절실히 깨달아야 되는데, 말씀은요, 우리가 쓰여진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어제 어떤 한 목사님과 어제 제가 교제를 하게 되었는데, 어, 어떤 목사님 모셔가지고 교제를 했는데, 그 목사님이 젊은 시절에 공부도 하고 시골에 살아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공부했는데 진짜 오만 종교를 다 찾아다녔대요. 오만 종교 찾아다니면서 젊은 날에 절도 가보고 불경도 읽어보고 다 읽어봤는데 아무데도 자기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게 없더래요. 근데 어느 날 집 앞에 어떤 교회가 있어가지고 그 교회에 갔는데 초신자 선물로 성경을 받았대요. 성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성경 받은 게 선물 가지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거기서 깨달아져가지고 나중에는 교사가 되고 나중에 공무원도 다 떨치하고 이막 예수 목회자를 늦게 목회자가 되셔가지고 교회 개척에 다 썼던 선물이. 그래서 그러면서 자기는 이 하나님께서 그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내가 이 말씀 달고 좋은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쓰여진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이 말씀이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 읽었듯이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과 또 또한 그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생명을 얻게 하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 말씀에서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쓰여진 말씀을 읽지 않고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이 말씀을 그 가운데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듣고 그것을 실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했고, 시편 말씀에도 복 있는 사람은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말씀을 계속 읽게 됩니까? 쓰여진 말씀 읽어야만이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생명을 역사하는 여러분, 그 말씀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여셔서 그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로고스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고 로고스라는 자체가 진리요, 기준이요, 본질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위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로고스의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됐다고 쓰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이 된 것이죠. 말씀 속에서 나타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을 로고스의 말씀 말합니다. 이 말씀이 쓰여진 말씀으로만 보서는 지식적인 믿음밖에 안 되지만 로고스의 말씀 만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 로고스의 말씀을 만나고 나서는 우리 어떻게 됩니까? 레마의 말씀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 읽기를 강조하고 계속 우리가 말씀 아홉 장씩 보자. 그리고 기도하자. 그리고 또 더 나가서 하나님께 정말 간구하면서 나가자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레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레마의 말씀은 내 삶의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영으로 깨달아지는 것이고 그 깨달아진 말씀이 내 삶으로 나타나서 내 육신으로 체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늘 의지해서 기도해야 되고 성령님 의지해서 늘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우리 성경의 저자시니까 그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그러나 안타깝게도 너희 중에 마귀가 있었습니다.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지 않을 줄 믿습니다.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는 사람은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길밭 같은 마음입니다. 가시밭 같은 마음입니다. 우리는 옥토 같은 마음이 다 되어서 이 말씀을 받고 오늘 말씀 받았더라면 너희도 가느냐 이 말씀 앞에 아, 나는 주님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으면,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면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우리는 하나 당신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인 줄 내가 믿고 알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베드로처럼 우리도 고백하고 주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님 많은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병 고치고 또 주님 기적을 행하실 때는 따라다녔지만 하나님 진짜 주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을 해주셨을 때, 그리고 정말 그분이 영생의 떡이시고 생명의 말씀이신 것을 말씀해 주셨을 때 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걸림이 되어서 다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주여, 우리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에 걸려서 넘어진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속에 받아서 그 말씀이 힘들 때라도 그 말씀이 방망이같이 불같이 내 마음 깨어부수고 변화시키는 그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로고스의 말씀에서 레마의 말씀 되게 하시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말씀 되게 하시고 축복의 말씀 삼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먼저 묵상하고 말씀에 깊이 빠져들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